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민트체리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 오빠랑 함께하는 미니게임인데요.
즐겁습니다.
시끄러울 수가 있습니다. 아는 언니가 있어요.
많이
네, 그 언니가 마크를 진짜 못해갖고 언니랑 <laughs> 같이 할 거예요.
짜증나요.
마트, 마크 그 처음 하는 거 할 거예요. 어차피.
죽이세요.
아, 왜 그래요, 언니?
딱 죽여, 아, 딱 좋은데. <laughs> 죽이, 죽이지.
아, 온, 아, 안녕하세요.
아우.
안녕하세요.
네. 이거 방송 진짜 많이 끊겼거든요. 저 언니 때문에 못해갖고. 와, 우리 이거 하자.
그것도 재밌네요.
우리 오빠 이거 하자, 우리.
어떤 거?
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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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나 따라와. 점프맵 잘할 수 있겠지?
응.
일 단계. 시작. 이거 네 칸 점프거든?
응.
오빠?
굿.
아.
아, 죽었어요.
<laughs> 사망.
어차피 나 괜찮아. 템, 아, 템 있어, 저. 자꾸.
어, 누구?
난 템 있어, 어차피.
아이템?
음, 아이템 있어. 우리 이거 하자, 그냥.
뭐?
아, 아, 아.
그래.
에. 아니, 이거 하지 말자. 그냥 무서울 것 같아. 이 무서울 것 같은 느낌?
서바이벌 게임이라고 써 있었어.
음, 우리, 우리 이거 한다고 했지?
이 단계 게임.
그냥 우리 이거 하자. 그냥.
그래.
뭐 게임 때려, 때려서 떨어뜨리는 상관없, 아, 이거 그냥 태워서 떨어뜨리기 게임이네. 오빠 죽일게.
아, 진짜.
아, 이거 렉 걸려 엄청.
그치?
어, 진짜 렉 걸려.
하지 말자. 나가, 나가.
아, 진짜. 맞아. <laughs> 나가, 나가, 나가. 안 돼. 아니, 이거 안 돼. 로빈이 음, 달리기, 이거 하니까? 이거 할 거야. 어.
하자, 그냥.
뭐, 한번 그거.
오, 다이아. 다이아 검이, 아, 다이아 그거 있다. 검도 있고. 오빠 이제 입을 수 있겠는데, 이걸.
응, 나. 응, 너 어디지?
빨리 입어. 아이, 아이고, 이 오빠는 막, 그, 이렇게 하니까.
어, 나 여기 어디?
못,
응.
아니, 앞에 누르고.
너 여기 안
오빠, 이, 잠시만요. 오빠, 네, 이 오빠 입었고요. 칼 들어봐, 이렇게. 칼 들어봐. 텍스처 팩 그걸로 뭐야, 내 걸로. 이거 내 거 진짜 이상하거든? 텍스처 팩 진짜.
나 반대편으로 가?
아니, 어, 반대편으로 가.
아, 너.
아, 진짜 보스야. 나 싫어. 나 좀비 싫어. 아.
아, 나 안 올라가. 진짜 사다리 이상해.
나 이거 하지 말자. 잠시만요.
그래.
네, 여기, 여기를 이제 정했습니다. 네, 보스 싫고요. 어, 스노우 게임으로 하자.
못 졸아.
스노우. 이거 한 거 같은데, 느낌이. 어, 한 거야, 한 거, 한 거. 한 거야, 아까 그 미니게임.
내려가자.
아니야! 그래도 할 거야. 재밌어. 재밌어.
오씨.
그 재밌었잖아.
<laughs>
이거 한 번에 배진, 이거 한 번에 빠진다. 이거 다이아삽이라서.
응.
준비. 아, 다 삽을 들으라고, 삽, 삽. 여기 있잖아.
싸발.
나 삽 없어, 진짜.
아, 여기 있잖아. 상자에. 죽으면 아웃이다.
잠깐만, 아직. 나 상, 내 상자가 없어.
아, 여기 있잖아, 상자. 와.
아.
네 뒤에 이
아, 뒤에 있잖아.
누가 땅 파놨어.
잔뜩 있네.
어, 다이아삽인데.
아, 빨리. 준비. 시작. <laughs> 어, 자기가. <laughs> 안녕. 와, 진짜 재밌다. 이거 스노우는. 와.
그래, 맞아. 계속 이렇게 파고 있어봐.
아, 싫어. 나 이거 다른 게임 할 거야. 지금 뭐 하세요?
아, 죽자. 죽자, 그냥.
죽어요, 죽어.
근데 안 죽고 있어.
아, 다이아몬드라서. 다이아몬드. 두더지 게임 하자?
그래, 나 올라가야지.
좀
아, 그 다이아몬드 때문에 그런 거야. 다이아몬드. 빨리. 잠시만요.
이렇게 기다려.
이 게임 하죠.
나 다이아 벗었어?
아니. 텅컹 게임. 청전쟁 미타에도 상대방, 아, 양털을 태우면 이긴다?
<laughs>
네, 상대를 옆에 세워라.
라이터 필요한데?
맵, 어, 라, 나, 나 라이터 있어. 내가 줄까?
응.
오빠 준다. 받아.
쭉 <laughs> 던졌어.
준비. 아니, 나, 나 파랑색, 아, 오빠 파랑, 아, 진짜 못 먹었지. 먹었죠?
먹었어.
나 파랑색으로 한다. 아니, 나 빨간색으로 한다.
파란색. 저기 있다.
양털 태우면 돼, 내 거.
응.
블루? 아, 여기 있구나. 여기 들어가, 오빠.
어디?
나 레드로 한다. 아, 이거, 아, 알겠다, 이제. 오, 나, 나 이거, 야.
그거 말고 저쪽, 아, 저쪽에 있어. 저쪽에 반대.
야, 우리, 야, 이거 다이아카브 하지 말고, 준비.
아니야, 여기야. 민재 너 나랑 반대편으로 갔어.
아니야, 준비, 심, 준비.
어디?
뭐야? 아, 맞잖아, 여기 심, 맞네, 똑같. 준비, 시작.
아, 잠깐만. 아, 잠깐, 타임, 타임, 타임.
아싸, 다.
아, 뭐, 어, 뭘 태워?
태우, 어, 양털을 태우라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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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태우라고.
<laughs>
태운다, 태웠다.
도망가자.
안 돼, 안 돼, 안 돼.
<laughs>
안 돼.
몰랐어. <laughs> 화재.
예, 내가 이겼다.
화재, 화재.
내가 이겼다. <laughs> 아주 웃기다, 야.
오.
아, 저 도망가, 도망. 아, 아파. 아.
완전 불인데?
참, 바보 같은 눈. 아우, 진짜 못한다.
물, 빨리 물.
물 없습니다.
물 없어.
<laughs> 눈이라도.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어, 됐다. 괜찮아, 괜찮아.
어, 눈덩, 눈덩이라도 있어, 다행.
하, 네, 다른 게임 하죠. 두더지 게임 하자, 이번에는.
그래.
나 이거
두더지 게임이 이거 있더라. 나 따라와!
그래, 알았어.
흙이, 목소리 들리시나요? 아, 해봐.
아.
됐다. 응. 흙 위에 다음 두더지 팀?
응, 어딨어?
나 두더지티, 나 두더지티 two 한다, two. 왜 삽이야?
이렇게 막, 나 원해?
삽이야? 왜 삽이지?
얘 목소 여기서 얘가 말하면 여기서 들리는 거야?
어, 들리지, 당연히.
근데 왜 안 들려? 그러면 한번 이렇게 덮어봐.
하지 마.
아, 하지 마.
하지 말라고. 너 어딨어?
준비, 시작. 이거 빨, 빨리 캐는 사람 일 등.
뭐야, 니네, 어, 어.
예!
나쁘다.
<laughs> 상자다, 상자.
어, 불 있어.
<laughs> 아니, 아, 진짜 바보다.
어떡해. 아짜, 불이, 어, 용암 있어. 도망가자.
나는 없었어. 내가, 와! 에메랄드 승리!
빨리 눈.
<laughs> 여기 있다.
나 살아야 돼. 어, 빨리 눈덩이라도.
와, 눈이다, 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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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.
<laughs> 너 어딨어? 권민주. <laughs>
열심히 지금 캐고 있지. 보물 캐고 있지.
권민주, 너 나랑 부딪힐 거야.
아, 이름, 이름, 이름 말하면 안 돼. 이름 말하면 안 돼. 아, 들켰네요. 네, 들켰습니다. 제 이름은 원래 권민주입니다. <laughs> 어,
건데.
건대지.
<laughs> 어딘가에 뚱돼지 씨.
<laughs> 건대지.
아침을 바꾸죠?
뚱돼지 씨.
진짜. <laughs> 건대지.
아, 진짜 지진다. 어딨어요?
너?
지금 뭐야?
나 너,
아이고, 운도 없으시네요. 네.
이렇게.
그러시네요, 건대지 씨.
다른 미니게임으로 찾아봅시다.
너 어딨어?
여기 있잖아요. 야, 이렇게.
어디? 어, 너 왜 그렇게 했냐?
어, 난 스키, 아, 난 texture
러브? 러브?
니꺼 왜 그럼 노란색이야, 바닥에?
pack이야. 아, 그 texture pack 때문에?
그게 텍 뭐?
일로 와, 빨리. 영상 이제 끝나게.
왔어.
그게 뭔데 텍스 뭐 그게 뭐야?
오빠도 이렇게 보여.
근데 바보처럼 보여.
네, 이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, 다음에는, 어, 친한 언니랑 같이 할 거예요. 어, 마크 초보?
이럴.
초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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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초보. 초보를 할 건데요. 네. 아.
<laughs>
네, 그러면 다른 미니게임으로 찾아뵙죠. 안녕.